자, 오늘은 어, 남편이 집에서 술을 먹다가 혹은 부인이 집에서 술을 먹다가 술안주가 급한데 집에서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어, 아주 간단한 술안주입니다. 일명 이거 먹고 떨어져 시리즈입니다. 자, 오늘 어, 건강식도 되고 아주 간단한 술안주인데 어, 우선 두부가 필요합니다. 두부는 뭐 이런 식의 뭐 부침용 두부나 뭐 어떤 두부든 상관없는데, 이 우리가 한국 사람들이 많이 먹는 이 두부들은 좀 물이 많아요. 그리고 어, 미국에 계신 분들은 이 팩 두부가 있는데, 그 모리뉴에서 온 팩 두부가 있는데 소프트 말고 좀 하드를 쓰신 게 좋은데 소프트도 상관없어요. 저는 요걸 많이 먹습니다. 왜냐면 이게 어, 물이 좀 덜 나와요. 그러니까 두부가 필요하고, 그 다음에 간장, 참기름, 그 다음에 가쓰오부시, 가다랑이 포라고 하죠. 예, 요것만 있으면 다 됩니다. 예, 만드는 건 아주 간단합니다. 금방 끝나기 때문에 금방 어, 보시고 오 분 만에 만들 수가 있어요. 예, 그 다음에 이 두부는 지금 자를 때 어, 제가 요령이 뒤쪽에 좀 공기가 들어가게 자르는 게 좋아요. 위에만 잘라갖고 어, 두부가 잘 안 나오기 때문에 여기는 이렇게 위를 자르고 또 이렇게 이렇게 자르라고 적혀있고, 그 다음에 여기를 갖다가 또 이렇게 가위로 자르라고 이렇게 적혀있죠. 이렇게만 해서는 두부가 잘 안 나와요. 그래갖고 제일 좋은 방법은 여기 뒤에 한 군데 구멍을 뚫어 놓으세요. 그러면 어, 두부가 잘 잘립니다. 그리고 도마 위에서 하셔도 되는데 도마 위에서 하시면 너무 귀찮아요. 나중에 또 씻기도 귀찮고. 아이, 실패다. 꺼내면서 두부가 부서졌습니다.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 아, 예, 실패입니다. 어쨌든 간에 원래 안 부서뜨리고 바로 여기서 칼질 하시는 게 중요해요. 이렇게 해갖고, 예, 그래갖고, 어, 정확히 자르는 게 좀 불편하신 분들은 이렇게 절반 자르고 또 절반 자르고 또 절반 자르고 절반 자르고 절반, 절반, 절반 이렇게 자른 다음에 이렇게 눕혀 놓으시면 됩니다. 예, 모양이 많이 이제, 어, 자, 그럴싸하셨죠? 예, 이렇게 눕혀 놓으시면 됩니다. 예, 이렇게 눕혀 놓으시고 요거를 전자레인지에다가 한 이 분만 데펴 주세요. 두부에 따라서 일 분 혹은 이 분 정도만 데펴 놓으시면 됩니다. 오늘 두부를 갖다 꺼내다가 부셔 먹었네요. 그래서 소프트를 쓰지 마시고 약간 하드를 쓰시는 게 좋아요. 원래는. 제가 두부를 <clears throat> 한 일 분 삼십 초 정도 데폈고요. 요 밑에 조금 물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그 팩두부 말고 그냥 보통 두부 같은 경우는 물이 더 많이 생길 수가 있으니까 물만 이렇게 조금 약간 빼주시고요. 물기가 많으면, 어, 물이 너무 홍고하니까. 그리고 간단합니다. 여기서부터 자, 위에다가 간장 조금 뿌려주시고요. 참기름 조금 뿌려주시고요. 그리고 위에 가쓰오부시 얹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러면 끝입니다. 자, 이렇게 만든 두부를 술이랑 먹으시면 됩니다. 뭐 소주랑 드셔도 되고요, 뭐 사케 같은 거랑 드셔도 되고. 이렇게 갖고 한 잔 따라 갖고 한 잔 먹고, 이 두부랑 가쓰오부시 요거를 잘 집어서 이렇게 한 잔이랑 먹어주시면 생각보다 건강식이고 맛이 많이 괜찮습니다. 뭐 일 분이면 만드는 요리이기 때문에 지금 요 두부를 해보니까 한 일 분 삼십 초 정도 하면 되는데, 집마다 뭐 전자레인지 뭐 다르기 때문에 뭐 한 일 분이고 일 분 삼십 초고 적당한 시간 맞춰서 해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